크리스찬이 다 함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찬송, 다함께 찬찬찬. 안녕하세요, 최윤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화평입니다.
찬양 한 곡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 삶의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특별한 고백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 사명을 발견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사명 중 하나인 선교의 마음을 품게 하는 찬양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도 백석예술대 교수밴드와 교회 실용음악 전공 화이트스톤 팀이 함께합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그리고 오늘의 초대 손님은 바로 이분입니다. 네. 야곱의 축복, 옷자락에서 전해지는 사랑, 주님 말씀하시면 등등등 끝이 없습니다. 정말 귀한 찬양들로 큰 은혜를 전하시는 분이죠. 소리엘의 장혁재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교수님.
네.
소리엘 하면요, 사실 우리 학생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저만 해도 예.
네. 잘 모르죠? 네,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런가요? 야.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데뷔한 지 올해 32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태어나기 훨씬 전에 활동을 했으니까, 네.
아, 그렇죠. 사실 모를 수 있지만 저만 해도 굉장히 많이 듣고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저랑 비슷하신 거예요.
네?
네.
예. 네, 사실 그만큼 또 한국 CCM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친 팀인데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네. 네, 잘 지냈습니다. 코로나도 되게 집에서도 잘 지내고요. <laughs> 네, 안 하던 운동도 좀 하면서 네, 잘 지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그대로세요.
네. 그래요?
32년이 어디로 흘러간 거죠?
<laughs> 네.
근데 이렇게 그 청년들하고 같이 한 무대에 서는 것도 굉장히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대학에 있으니까 늘 학교에 있는 찬양팀들, 그 다음에 또 신학생들이 같이 어울려서 예, 낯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네, 우리 학교 학생들 만난 것 같처럼 반갑기도 하고, 예전에 이 학교에 교수로도 있었거든요.
아, 네.
네, 예, 선배들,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선배들을 예,
그렇군요.
아, 그러셨구나.
가르쳤었죠. 네, 몰랐죠?
네, 오늘부터 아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주제가 선교의 맘을 품게 하는 찬양인데요.
네. 네.
평소 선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 어머님이 이 선교에 대한 비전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선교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러면서 찬양 사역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외에도 많이 나가게 되고,
아,
그렇죠.
특별히 국내에 있는 젊은이들, 예수 안 믿는 크리스찬들이 아닌 사람들에게 이 선교에 대한 마인드를 주셔서 지금도 대학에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대학교 안에 예수를 안 믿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늘 고민하는 게 이제 그 부분입니다.
네.
가요를 부르더라도 그 가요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가 있는 가요가 많아요.
어, 예.
네, 예를 들면 그 윤한기 목사님의 여러분 같은 노래, 네, 이 노래는 원래 찬양으로 만들어진 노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윤종신 씨가 썼던 노래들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다음 윤일상 씨, 네, 제가 이제 윤일상 씨랑 얘기를 나눠봤는데 그
아, 그래요?
어, 예.
김범수 씨가 부른 보고 싶다라는 노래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간절히 주님을 보고 싶다. 네.
아,
우와.
이런 얘기들을 이제 안 믿는 친구들한테 해주면은 이 아이들이 굉장히 놀라면서도 오, 그런 의미가 있냐, 그렇게 접근을 하죠.
오.
예.
이야, 이제 보고 싶다 들을 때마다 주님이 생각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매일 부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뭐 소리엘로 찬양 사역 하실 때도 그렇고 후진 양성하시면서도 그렇고 선교지 참 많이 방문하실 것 같아요.
네, 많이 다녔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곳이 지금 얼마 전에 그 아이티란 섬이에요.
네.
예, 남미에 있는 섬인데 이 아이티란 나라가 반으로 갈라져 있어요. 섬인데 반은 아이티, 반은 도미니카 공화국. 근데 그 나라 꼭 아이티만 지진이 나는 거예요.
아,
20년 전에 20만 명 죽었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또 지진이 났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상상을 하시던 간에 더 참혹하고 너무 힘든데 그 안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네, 그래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한 선교사님도 계시고요.
아,
그래서 그분들을 보고 나니까 내가 이 국내에서 하는 이 사역은 정말 부끄럽다.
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도 도와야 되겠고 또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수고를 우리나라에 있는 크리스찬들에게 좀 전해야 되겠다.
음,
네.
이런 마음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앞으로 더 활발하게 활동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화이트스톤 팀 학생들 중에서도 선교지에 다녀온 학생이 있다고 들었어요. 김태훈 학생? 네, 어디 다녀왔어요?
18살 때 필리핀 일로일로라는 곳으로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그때 주품회라는 특송을 하게 됐는데 너무 많이 틀렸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분들한테 너무 많이 죄송했는데 그걸 끝나고 기도회를 하면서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서 태훈아, 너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상황에 있든 그냥 나는 내 눈에 보기엔 너가 너무 예뻐라는 마음을 주셨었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감사해서 막 울면서 뒤에 기도회 끝나고 마무리 찬양을 또 울면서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눈물이 많아 보여요, 얼굴이. <laughs>
아니, 저 이 얘기만 들어도 막 감동의 물결이 막 밀려드네요.
근데 김에스더 학생도 선교지에 많이 다녀왔다고 들었어요.
네, 18살 때 필리핀 마닐라로 일주일 동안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 어떤 작은 교회에 간 적이 있어요.
어땠어요?
예배당에 가장 끝자리 그리고 문 밖까지 정말 어린 아이들이 가득히 와서 함께 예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언어는 각자 다르지만 각자의 언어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 너무 소중했고 감사했고 큰 감동과 은혜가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고 어떤 몸짓을 하고 어떻게 움직이느냐는 하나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오직 우리 마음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그 마음을 귀하게 보시는 것 같고요. 오늘 이곳에서 마음 모아 부르는 우리의 찬양이 세계 열방 땅끝의 선교지에 특히 더 힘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세계 열방 땅끝 선교지까지 들리게 더 힘차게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찬찬찬!
찬찬찬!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어두운 밤 지나고 또 뜬다. 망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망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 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땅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안고 땅끝에서 주님을 배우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안고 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
아, 역시. 아, 정말 찬양을 듣는 내내 열방에서 땅끝에서 지금 이 시간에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생각했습니다. 가슴이 뭉클했고요. 장 교수님도 어떻게 찬양 들으시면서 어떠셨어요?
네, 사실은 이 땅끝이라는 것이 굉장히 먼 곳 같잖아요. 그런데 지구는 둥글어서 가면은 결국은 바로 내 뒤가 땅끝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 그리고 내가 놓쳤던 영혼들을 먼저 생각하고 조금씩 넓혀가는 것이 바로 선교가 아닌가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무슨 부흥회 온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전도사님 다르시네요.
<laughs>
최고예요.
류시진 학생?
네.
어땠어요?
그 선교지 현장에 함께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 연습할 때 준비를 했던 것 같고 또 이 저희의 찬양들이 땅끝까지 울려 퍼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또 찬양을 했습니다.
네. 첫 번째 찬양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 땅 모든 선교사님들의 고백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를 원해요. 정말 목숨도 아끼지 않고 영혼 구원을 힘쓰시는 선교사님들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선교지에서 헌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또 선교의 마음을 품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어떤 찬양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근데 저보다도 우리 어머님이 좋아하셨던 노래인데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노래예요.
네.
선교사님들이 많이 외로워하세요, 사실. 네, 내가 소외받은 것 같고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이 솔직히 인간적으로 드시는데 그분들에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 위해서 늘 기도하는 분이 계시다는 것. 근데 이 노래 속에 나오는 누군가가 누군지 혹시 아세요? 성령님이세요. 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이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소리엘 장혁재 교수님의 선교의 사명을 품은 찬양 함께 하시죠. 다 함께 찬찬찬.
찬찬찬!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너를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김혜랑 학생, 소리엘 장혁재 교수님 찬양 함께하면서 어떠셨어요?
아, 정말 들으면서 굉장히 위로를 받았고 아까 찬양하시기 전에 교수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정말 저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는 그 성령님을 같이 느끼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교수님, 특히 이 시간에 선교지에서 이 한 곡의 찬양으로 정말 펑펑 우는 선교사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크게 위로받고, 근데 그분들께 또 교수님께서 큰 위로의 말씀 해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선교사님들, 네, 저 아시죠? 제가 소리엘 음반 낼 때마다 음반 포장해가지고 선교지에 많이 보내드렸거든요. 네, 근데 그분들이 늘 답장 보내시기를 많은 돈 그리고 많은 선교 물품 보내는 것보다도 이 CD 한 장이 너무 힘이 된다고 이야기 많이 해주셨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녹음을 많이 못했는데 녹음하게 되면 또 우리 선교지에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 기다리시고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네, 그럼 교수님 삶의 찬양은 어떤 의미인가요?
네.
글쎄요. <laughs> 예, 찬양은 그냥 노래로 끝나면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내가 부른 이 노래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역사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부를 때 이 힘이 나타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네, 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선교의 마음을 품게 하는 찬양, 두 번째 찬양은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전부란 노래를 준비했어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거 다 주셨는데 우리는 전부 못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노래 가사처럼 주님이 주신 전부만큼 다 드리지 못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교사님 되시기 바라면서 함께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부분만 들어도 너무 감동적이죠.
네.
소리엘 장혁재 교수님의 전부 함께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찬찬찬.
찬찬찬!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앞서 나를 찾아주시네. 내 뻗은 두 손으로 자비하심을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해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가루 채우시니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내 뻗은 두 손으로 자비하심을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되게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가루 채우시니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나의 전부 아멘 되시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